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고양시 요, 이 선생님들이 고양시를 놀러 오셨대요. 그래서 제가 인터뷰를 하게 됐어요. 선생님들 반갑습니다.
네, 앉으세요.
반갑습니다.
어, 우리 선생님들이 고양시를 이제 친구분들이 놀러 오셨어요. 한 열 분이서 오셨는데, 어, 다 이제 수줍어서 가시고, 요 이, 이 선생님들 세 분만 남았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 세 분과 제가 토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은 산악회를 많이 활동하셔요. 선생님, 산악회에 대해서 활동하면서 좋은 점이나 뭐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하셔봐요.
일단 뭐 산악회를 가입해서 밴드에 한 그 산악 동호회를 한 다섯 여섯 군데를 가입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첫째는 건강이 좋아지고 또 새로운 벗들 만나서 인생을 즐겁게 사는 보람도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
예, 예. 예, 선생님도 금천에서 오셨다고 했잖아요.
그렇죠.
오늘 고양시 구경을 하니까 어때요?
아, 지금 나는 금천도 여기 고양시까지 걸어왔는데요. 지금 한 만 팔천 보.
진짜예요? 금천에서 여기까지 걸어오셨대요.
아, 진짜예요.
아, 맞습니다.
매일 걷는
이야, 박수, 박수 보내요, 박수.
거짓말이에요. 거짓, 거짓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,
금천에서 고양시까지 걸어오기 쉽지 않아요.
매일 그래요, 우리.
걸음보 만 칠천삼십육 보,
만 칠천칠백삼십육 보.
매일 그 정도 걷는다니까.
만
요, 요 만 칠천, 예, 이렇게 걸어오셨대요.
칠천칠백삼십,
그, 금촌에서 여기까지 걸어오기 쉽지 않아요. 아우, 박수 보냅니다.
이런 식으로 우리 운동하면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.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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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건강을 위해서.
요 선생님들은 이제 직장 은퇴하시고 이제 노후를 즐기면서 사시는 분 선생님들이셔요. 그 오늘은 이제 친구분들이 고양시 구경시켜준다고 모시고 왔나 봐요. 근데 이제 지금 이제 구경하시고 끝날 무렵에 제가 약수터로 물 들어왔는데 만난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선생님들 토크 좀 하자. 제가 유튜브 방송 하고 있다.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흔쾌히 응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선생님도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셔요. 오늘 친구들 만나니까 어땠어요? 선생님. <laughs> 그래도 한마디 하셔야죠. <laughs>
친구 만나는 게 뭐 좋, 좋, 좋고 즐거움이지 뭐.
네.
그죠?
오늘 모처럼 만에 친구들 한 달에, 한 달에 몇 번 만나요, 친구들?
응.
매일 만나요.
매일 만나요? 아, 그러면,
아, 아, 이
일주일에 오 일, 오 일.
토요일 일요일 빼고
친구도, 이 친구도 이제 그, 저, 이렇게 저 도보를 즐기고, 예, 걸어, 이제 걸어서 이제 뭐 한 하루에 똑같이 운동을,
예. 예.
일주일에 다섯 번은 매일 하는 거예요.
예,
아, 그러면 매일 만나면은 굉장히 친한 중하고, 중하고 보이세요.
만 오천 번 내지 이만 번은 거의 걷다시피 하죠.
기본 만 오천 번, 만 번은 기본이에요.
예. 아유, 금촌에서 걸어왔다니까 깜짝 놀랄 거예요.
여기서 금천을 가요, 또 우리도.
또 걸어가요?
아니, 우리가 또 여기서 간다고 또 어떤 때는.
아, 예. 아니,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걷는 것이 참 좋아요.
뭐,
근데 이제 찻길이 먼지가 좀 많잖아요. 그래서 조금 안 좋기는 한데 이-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니까 마스크 쓰고 걸어 다니시면 걸어 다닐만 할 거예요. <laughs> 하여간 멀리서 건강을 챙기시니까 아, 좋기는 좋은 것 같아요.
네.
예.
네,
좋아요.
어, 선생님들 지금은 이제 어, 어떻게 이제 일정은 어떻게 되시는가요?
맞습니다. <laughs> 네?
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셔?
아, 오늘 일정은요.
예.
이제 뭐 저희들이 이제 운동은 저 많이 이렇게 걸었으니까 오늘은 이제 이제 운동은 그만하고 이제 가볍게 이제 식사하고
할 만큼 했으니까
예.
또 반주 한 잔 먹고 이제 내일을 위해서 이제 집으로 각자 헤어져야죠.
근데 이제 선생님들 일주일 내내 만나잖아요.
네.
근데 그러면 아침에 몇 시에 만나갖고 이렇게 운동하셔요?
아, 아침 일찍은 못하고.
점심 먹고 나와요. 점심 먹고 한 시에 집에서 출발해요.
점심, 아, 한 시.
매일 다들.
예, 예. 이렇게 매일 규칙적으로 만나니까 가족보다 더 친하겠어요, 친구들이.
예, 그렇습니다.
그전부터 그랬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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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사모님들이 다 이해하시나 봐요. 예, 사모님들이 마무씨가
같은 직, 같은 직장에서도 한 이십 년 이상 했으니까 같이.
아, 같은 직장 다니고 직장 친구들이에요?
그 전에 그러면 직장 친구, 동네 친구, 뭐 사회 친구
아, 그래서 그러는구나. 동네 친구. 아, 굉장히 친하게 지내셨네. 예. 이렇게 이제 직장 다니다가 사회에 나와서도 이렇게 이게 친하게 지내기가 쉽지 않은데 이 사이가 굉장히 돈독했나 봐요. 어, 싸우지도 않고 친한 사이니까 이렇게 정년 퇴임 삼십 년?
아주 좋아요. 우린 최하 삼십 년 친구들이야 지금.
아우, 굉장히 깊은 우정이시네.
그러면
예, 참 좋은, 좋은 관계가 오랫동안 유지되시고 항상 건강하셔서 한 백오십 살까지만 사셔요. 더 많이 사시면 안 돼요. 백오십 살까지만 사셔.
영도는 무리하는 거 없고 우린 백 세까지만 목표를 하고
아니요.
백, 선생님은 백 세죠?
있어요 지금. <laughs> 목표가 백 세예요.
여, 선, 여 선생님 두 분은 백오십 살까지만 사셔.
와, 환상이네.
더 살면 뭐 할 거예요?
아니요. 그, 그, 아니, 그거는 뭐, 우리 뭐 인생의
백오십 살이면 백오십 살이면 충분하셔요.
근데 우리는 아직 친,
수명이라는 거는 억지로 되는 일이 아니고,
예. 아니요, 제가 이제 기도하기는 백오십 살 사셨으면 좋겠다 이거죠. 다른 분들.
그건 뭐, 마음과 뜻대로 되면 좋지만은,
아유,
<laughs>
뭐,
됐죠?
아니, 아침부터 이렇게 걸어 다니시니까 수명은 길으실 것 같아요. 어, 음주만 좀 덜 하신다면.
그렇죠.
아니, 이제
예.
네.
남은 게 이제 음주 이거 한 잔 할, 할 거 남았는데 하러 가야죠.
예, 예, 예. 예, 선생님, 선생님은, 어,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은, 어, 앞으로 이게 장래를 짊어지고 갈 미래의 소년, 소녀들한테, 젊은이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, 사회생활 하면서 하시, 예.
아, 지금이 굉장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데 젊은 사람들이 특히 우리는 이제 그 시절을 다 겪어왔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지만은 젊은 사람들은 아직까지 그 그때 그 참 그, 그 시절에 그 제대로 된 맛을 아직까지 모르는 것 같더라고 보면은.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고 빨리 이 코로나가 없어져 가지고 그냥 마스크도 다 벗고 이렇게 다 술술 털어버리고 그냥 잘 다녔으면 좋겠어요 건강을 위해서.
예. 대통령도 새로 오늘 어제 뽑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마스크도 대통령이 이제 마스크도 다 벗고 니네들 모임도 마음대로 자유롭게 살아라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응.
예, 그랬으면
<laughs> 그거에 우리
네, 그렇게
좋겠습니다.
찬성이면 박수 칩시다.
될 날이
예,
<laughs> 아, 아니 대통령도 바뀌었으니까 어, 코로나 시대에 이제 니네 수고하셨, 수고했으니까 마스크도 벗고 모임도 하고 친구들도 자유롭게 만나고 어, 식당도 다니고 <laughs> 즐겁게 살아라고 그렇게 뉴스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오겠죠. <laughs>
네.
네,
<laughs> 예, 오늘 토크 즐겁고 행복했습니다.
예,
네.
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
예.
감사합니다.
잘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네.
안녕. 대통령님, 우리나라를 아름답게 꾸며주세요.
안녕.
네.
반갑습니다.